오전 8시 37분. 벌써 7번째 알람입니다.
하루만, 오늘 하루만.
앞으로 10초 후 컴퓨터의 모든 데이터를 삭제합니다. 10, 9, 8, 7, 6.
아, 아, 아. 나 새벽 5시에 잔 거 알고 있지? 일찍 일어났다고 칭찬해 줄 것도 아니면서, 어? 뭐야? 9시까지 20분밖에 안 남았잖아! 왜 안 깨웠어? 9시면 시작되는 빡빡한 하루. 오늘 아침도 대충 베이글 and 크림치즈 이불도 개고 환기 좀 시키려 했는데 그냥 두자. 어차피 나밖에 없는데. 나누고 더할 것 없는 나의 일상, 나누고 뺄 것도 없는 나의 공간, 수많은 변수를 계산하는 과학자의 어떠한 변수도 없는 똑같은 매일. 이매지너리 스케줄 좀 보여줘.
이매지너리 스케줄을 불러옵니다. 지난 이매지너리로부터 5일이 지났습니다. 다음 오너를 정할 차례입니다. 현재 신청자는 136명, 136명입니다.
136명? 다들 이매지너리 못해서 난리네. 애인과 헤어지고 힘들어요. 친구와의 상처에서 도망치고 싶어요. 사람들이 지우고 싶어 하는 건 누군가와의 기억, 관계. 나누고 더할 것 없는 나의 일상, 나누고 뺄 것도 없는 나의 공간, 수많은 변수를 계산하는 과학자의 어떠한 변수도 없는 똑같은 매일. 신청서 절반은 다 읽었고 데이터 백업도 다 해놨고 스케줄 체크까지 전부 끝. 오늘도 변수 없는 평온한 일상, 나누고 더할 것 없는 뺄 것도 없는 나의 일상.